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서 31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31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이 민수기 31장에서 이스라엘을 죄악으로 몰아넣어 아프게 했던 이 미디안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를 갚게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군사로 택하셔서 삶의 자리에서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도록 보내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보겠노라고 우리가 함께 같이 결단하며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 민수기 31장을 묵상하며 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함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 전리품을 함께 나누며 이 기쁨을 드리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한숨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셨으며 이제 싸움에서 얻게 된 이 전리품을 싸움에 참여한 군사들뿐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도 그 전리품을 분배받으면서 이 승리의 기쁨을 함께 같이 누렸습니다.
이 전리품의 분배, 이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전리품의 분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시다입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에 맞게 필요에 따라 공급하시고 채워주시고 가르쳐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시고 승리도 주시고 생명도 주십니다. 또한 수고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보상해 주시고 회복도 주시고 위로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본문을 함께 볼까요? 우리 26절에서 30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26절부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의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미디안 전쟁에서 얻은 이 전리품을 정확하게 계수하고 또한 모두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에서 직접 싸운 군인들에게 많은 몫이 분배되게 하셨지만 이스라엘에 있는 온 회중에게도 이 전리품을 분배해 줌으로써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미디안 사람들과의 이 전쟁은요, 선택된 군사들이 싸움을 잘해서 때로는 싸움에 유능해서 그들이 그 승리를 얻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선물이었기 때문에 이 군사들뿐만이 아니라 온 회중이 함께 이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분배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승리의 나눔을 통해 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결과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이 승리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이들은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수고하여 얻은 것이 모두 자신의 노력으로 된 것이라고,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이 전리품 분배를 통해서 내가 수고하고 벌어들인 것이 아니라 벌어들인 것이라고 해서 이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아님을 가르쳐 줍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에서 바울은 우리의 것이 받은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4장 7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은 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비록 우리가 수고하여 얻은 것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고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수고가 헛되고 또 우리가 재물을 얻을 능력을 가지게 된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정도 주셨습니다. 부모님을 주셨고 남편도 아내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도 주셨습니다. 관계도 주셨고 교회 공동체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삶의 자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이라는 하루를 하나님이 주신 삶의 자리에서 살아갑니다. 그곳이 어디든 그곳에서 살아있음을 우리는 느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의 삶의 자리에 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아시고 한숨을 기억하시기에 오늘도 가장 좋은 것, 가장 완전한 것을 때에 맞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주시는 하나님께 삶에 일용할 것들을 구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주신 교훈 두 번째는 하나님께 받은 것을 드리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의 주제어는요, 바로 분배, 즉 나눔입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시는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감사함으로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수고로 얻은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 즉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어떠한 성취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결과임을 아는 사람은 그 유익을 나눌 줄 압니다. 본문을 함께 볼까요? 48절에서 50절의 말씀은요, 이 미디안과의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했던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48절에서 50절 말씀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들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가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아멘. 지휘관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자신들이 지휘하는 군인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을 깨닫고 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을 지키시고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생명을 주신 분, 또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생명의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우리 성도님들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을 받은 나는 이 생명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드리고 있을까? 오늘 나는 또 하나님께서 하루라는 또 이 하루를 주셨고 또한 오늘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생명을 받은 자로서 나는 이 생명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 드리고 있는지를 좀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 속에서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50절의 말씀이 유난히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들이 드린 이 예물, 그 하나님을 향한 이 지휘관들의 이 진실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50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고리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이 금은 보석과 같은 이 말과 행동, 또한 이 금과 같은 이 귀한 것들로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것, 그런 말과 행동으로 또한 우리 이웃들을 바라보는 것, 그렇게 귀중한 것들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 자신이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린 이 지휘관들처럼 오늘 선물로 받은 하루, 나의 삶의 자리의 영역, 가정과 그리고 맺고 있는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가장 귀하고 최고의 삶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 귀한 것들을 드렸을까요? 드리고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 시간 기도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 기도가 하나님께 받은 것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하듯 이웃에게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시작하는 승리를 얻고 그리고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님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요, 삶의 자리에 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하나님께 받은 것 하나님께 드리는 하루, 또한 하나님께 하듯 이웃에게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또 함께 같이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 오늘은 19여 다락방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며 기뻐하며 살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실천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며 우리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때에 맞게 필요에 따라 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들로 가장 완전한 것들로 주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삶의 자리에서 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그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신 그 생명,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그 귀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하듯 이웃들에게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위해 우리가 먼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안에 주신 그 귀한 것들이, 귀한 선물들이 가장 값진 것임을, 가장 가치 있는 것임을 하나님 우리가 깨닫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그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늘을 그 살아갈 하나님 소망과 힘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의 심령 아래 하나님 소망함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